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3월 10일 월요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미국 증시가 상승 마감을 했고요. 파월 의장이 경기가 좋다, 경제 낙관론 이야기를 하면서 안도의 상승 흐름을 보여줬고요. 트럼프발 관세 악재 뭐 이런 부분은 여전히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시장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3% 상승을 했기 때문에 반도체 중심의 상승세 이어져 나올 가능성이 있을 걸로 이렇게 보이니까 시장은 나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대체적으로 오늘 넥스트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6개 종목의 흐름을 보니까 동국제약이 1.9% 상승이고요. S-오일이 0.8, LGU 플러스 0.09 플러스, YG엔터가 0.96, 컴투스하고 SFA가 0.81%씩 상승을 하고 있네요. 대체적으로 빨간불이라는 거지요. 네. 자, 이슈 보도록 하면요. 유한양행의 렉라자 병용요법 영국에서 허가를 얻었다. 네, 해외 진출 가속화다. 바이오주들 종목별로 좀 보도록 합니다. 자, 삼성중공업이 브라질에서 중국을 꺾고 1조 9천억짜리 초대형 수주 눈앞에 뒀다라는 기사가 나왔고요. 쇄빙선이 돌아온다. 추가 성장 엔진 장착하는 K조선이다. 요거는 이제 태광이라든가 HD 한국조선, 삼성중공업, 조선주 보도록 합니다. 양자 컴퓨터 봄은 온다, 붐은 온다. ETF가 대거 신규 상장이 됐다. 이거는 이제 미국 쪽에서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넷, 우리로, 코이버, 솔리드 이런 것들은 뭐 대체적으로 한국에서의 테마 종목인데 ETF가 대거 신규 상장이 됐기 때문에 미국에서 예, 미국 ETF 하는 게 낫겠죠. 자, 미국 관세 폭탄 통했나? 중국 저가 철강 연 5천만 톤 감산하기로 결정을 했다는 소식이 있고요. 미국 상무부에서는 철강과 알루미늄 관세를 12일 부과할 것이다 라고 재확인을 했습니다. 아, 요거 이제 철강주들, 저기, 뭡니까? 알래스카의 LNG 파이프라인 건설과 함께 알루미늄 미국에서 자리 잡고 있는 알멕에 대해서 주목을 해봅니다. 자, 트럼프발 희소금속 가격이 6배 폭등을 했답니다. 삼성과 SK하이닉스가 비상이다. 예, 유니온머티리얼즈, 유니온, 티플렉스, 동구 RNS, 현대 BNG스틸까지 보도록 하고요. 9조 규모의 K2 전차 수출 계약 다음 달 임박했다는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방산주 계속해서 유럽 쪽으로 좋다, 그죠? 자, 루닛은 작년에 창립 후 최대 실적을 보였고요.
내년도는 흑자 전환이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루니 보도록 하고, 루닉이 아니고 루니. <coughs> 자, 중국의 캐나다산 농산물에 대해서 보복관세 최대 100% 부과하겠다는 소식이 있고요. 중국은 농산물 중심의 대미 2차 보복관세 개시, 미중 관세 전쟁 확전이고요. 철탄과 우유 가격도 오르겠다. 예, 세계 식량 가격 상승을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식품 관련주, 애그플레이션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미국에서는 이 달걀 값이 급등을 했다, 그죠? 자, 로봇 아틀라스 연말에 현대차 공장에 투입한다는 소식. 현대무벡스 쪽하고 SP시스템, 클로봇, 한국 무브넥스 이런 거 보도록 합니다. 자, 머스크는 XAI 멤피스의 추가 매입, AI 데이터 센터 확장이라는 소식, 데이터 센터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트럼프 어리석게 비트코인 판 바이든 미국 가상자산 중심 만들 것. 한화투자증권 하나만 보도록 하죠. 폐배터리가 나온 금은 금, 블랙매스 70조 시장 열린다. 폐배터리 관련한 종목은 뭐 코스모 화학하고요. 영화테크, 이지트로닉스 보도록 합니다. 젤렌스키하고 푸틴 협상 테이블에서 마주하나 러시아 조건부 합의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 현대에버다임하고 SG, SY스틸텍 보도록 합니다. 하나마이크론은 매출 1조 찍고 AI 칩 강자로 나가겠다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하나마이크론 단독으로 보도록 합니다. 오늘 반도체는 뭐 전반적으로 상승하니까 여기 따로 포함을 시키진 않았습니다. 이슈거리만 좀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재건 관련주, 폐배터리 관련주, 코인 관련주하고요, 데이터 센터 관련주, 로봇 관련주, 그리고 농식품 관련주, 애그플레이션 관련주, 인공지능 헬스케어 관련주하고요, 방산주, 희토류 관련주, 그리고 철강 관련주, 알루미늄 관련주, 양자 컴퓨터 관련주, 조선주하고 유한양행 관련주 이렇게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고요. 활기찬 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